Man. 세상에 Hi there. 안녕 어우 지금 얘가 죽은거 보고 웃어하나봐요 아씨가죽이신거예요 다른 무언가 그랬어 내 안에 있는 캡틴 도도라는 인기... 아예저 예, 그래 내가, 내가 그랬단다 남자는 솔직해야지 그 여자가 몬스터라고 생각했대요 너 혼자서 스스로 이 수많은 역경을 겪어낸거니? 네, 지금 부모님이 집에 돌아오셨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에 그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구나. 어, oh. 아, 야 무슨 일을하는지 몰라도 너는 그때까지 내가 너를 지켜주마. 이제뭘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어두워지기 전에 도움을 요청합시다. Yeah. 네, 여긴 밤에 안전하지 않으니까요 가자 내 근처에 잘 붙어있어 이거는 제가 일단 그... 예전에 했던 거랑 그 같은 선택지로 가능하면 선택하도록 할게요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그때 맞췄던 선택지로 똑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동하자 내가 네, 떨어지면 또 이게 이동이 힘드니까. 아, 근데 하기야리 다리가 다쳐 가지고 이게 그 뭐야? 그 그냥 쉬고 하는 것도 나, 나쁘지 않겠다, 이거. 근데 내 생각에는 여기서 쉬고 하면은 그 좀비 나와서 게임 오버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지난번에 이렇게 해서 스토리가 딱 진행이 됐었거든. 어, 뭐야? 사람이다. 이런데 이대로 간다고 엄마 집에 절대 못 돌아갈 거야. 이거 참 미역 갖구만 오늘 저녁은 뜨거운 음식 먹었으면 좋겠는데. 어. 저기요. What's the matter? 뭐가 문제니? Should I stay? 여기에 머물러야 할까요? What? What? I don't want to sleep in the treehouse tonight. What? 오늘 밤은 나무집에 자기 싫어요. 하지만 떠날지 모르겠어요. 만약 저희 부모님이 집에 찾아오시면 어떻게 하죠? Only... 홀로 내버려 두지 않을 거란다. Well, 가까우면서도좀더 안전한 곳으로 가요. 네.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오케이. 오 이상해. 겁나 놀라겠다. 어 오케이. 에이, 에이 좀비가 아이 아이 멈추지 말으세요. 아이 좀비한테 왜 커뮤니케이션 시도하고 있어? 저는 당신하고 그저 꼬맹이가 좀비 줄 알았습니다. 우린 도움이 필요해요. 여기서 벗어나려고요. 그래야만 할 겁니다. 저들이 온통 사방에 돌려있거든요. 여기서 어, 시오마일에 있는 거리에 갖는 어.. 이런 기와가 막힌 광경을 처음 봐요. 어, 전시원. 존크리입니다제이다이는클 s 멘타인 l e m e n t i n e I'm Chet. John C. We s h o u l 시면 저희 가족 농가, 농장으로 당신과 o p 을 여기서 나가게 해드리죠 거 don't know. We don't 이아버 w We don't k n o 내가 e don't know. We don't k n o 이 o know. We d o 밖으로 n o w w 어서 갑시다 학원대에 오래 모으는건 현명하지 못해요 네 어떻게 하면 좋겠니 전 어이 괴물들이 온다 아이, 빨리 빨리 서둘러요 어이, 어서요 갑시다 가자 오케이 가자 아 그렇죠 난시터고저 아이는 캐리고 밀어 예 아니 근데 내가 다리를 다쳤으니까 내가 망을보는게맞지않아 <laughs> 아니 다리가 다친 양반이 거를 밀고있어 어우 클레미타이 도와준다 어 가자 타세요 아이 아이고 오우야어저 오우 저 사람이 어우야 어우 이미지 터러스 이 정도 일을 해야 된다니 아유 아유 대단하시네요 좋아 어우, 좋아요. 지금 이러면서 이제 그 뭔가 이 아소라장을 탈출한 거죠? 아. 굉장히 안정감이 느껴진다. 어차피 차를 타니까. 좋아, 이제 한 농장이 들어왔어요. 이봐요. 난 빨리 집에 가봐야 되겠어. 우리 엄마가 많이 걱정하실 거예요. 그래, 내일 봐 보자. 둘다 만나서 반가웠어요. <laughs> 맛있는 음식 먹어야지. 햄버거. <laughs> 이런 세상에 괜찮다니 다행이구나. 전 동장에서 일이 터질까 걱정스러웠어요. 이 이틀 정도는 평소처럼 조용했댄다. 브레컨 영감이 자기 한 마리 절름발이인 걸 모조여 쪄고. 에그 친구를 데려가서 정말로 다행이구나. 손님들을 모셔왔구만. 어, 저희 그냥 보움이좀 필요해요. 오래 지나겠습니다 그렇게 하세. 여기 있는 건 환영할 만한 일이다만 오늘 밤만이 아니라 난 숙식을 제공하는 여건이 있거든. 다리 아니라 베이비스테라니다 에야 너이 아저씨를 알고 있니 네 그렇구나 보안이 다리를 심하게 다친 모양이구만 에허이. 네 다리를 제대로 움직이지 않네요 네 도와드리라 쇼는 어서 가서 여등생을 확인해보거라 자리 현관에 앉아있게 쓸만 것이 있는지 보고 오겠네 아 어, 좋아 Let's have a look. 어디 보게나 그래 엄청나게 부어올랐구만 죽도록 아파요 에이, 죽도록 아파요 당연히 그러시겠지 자네이 뭐라고 했었지 리입니다 만나서 반갑네 리난 허셜 그리이스 뒤에 그린 가족이라 간판이 있죠 어쩌다가 이렇게 된건가 자동차 사고. 요 어. 그러시구만. 자동차 사고를 당하기 전엔 어디를 가고 있었나? 어, 그냥 외출요. 그냥 밖으로 드라이브를 나갔습니다. 좀비로 보이는 사람을 길에서 차에 차로 쳤었죠. 누구랑 같이 있었는가? 어, 소설 얘기할까? 전 경찰관이랑 같이 함께 있었어요. 우리를 여기에 태워다줬죠꽤 멋진 사람이로구만. 전꽤 좋은 사람입니다. 이 집은 내 가족들로 꽉 차서 자리를 내어줄 수 없네. 좀비로부터 도망치던 일가족 3명이 지금 우리 역관에서 묵고 있거든. 거기서 쉬어도 좋네. 내 이름 아직 듣지 못했구나, 얘야. 클레, 클레멘타인이에요. 내가 무슨 일을 겪었을지 상상조차 할수 없구나, 클레멘타인. 아예 본인을 찾기 전에 제가 돌봐주려고 합니다. 아버지, 제 생각에는 내일 아침에 우선 농장의 울타리를 강화시켜야 될것 같아요. 필요는 없는 것 같지만, 아... TV에서 뭐 보셨는지 라디오에서 뭘 들으신지 모르겠지만 정말 심각한 상황이 일어나고 있다고요. 지금 완전 난리예요. 대가드님의 말이 맞습니다. 이것을 요사시켜야 돼요. 그런 일은 이 주변에서 일어나지 않을 거다시 아버지, 정말 심각하다고요. 리 어서요. 아버지께 당신이 본 것을 말씀해 주세요. 죽은 사람들이 몇 명한테 쫓겠지요 해야만 하겠다는 이름은 하거라 그 애도 자, 잠, 잠이 많은데 yeah, 그럴 쓸데 없는 거래. 이와 사람들이 있는건 아침에 도와줄거예요 울다리를 강해야 되면 된다고요이 <놀라> well, 할아버지는 괜찮다고 계속 하는데 <놀라> 이제 다 끝났구만 내일부터 기분이 좀 나아질걸세 <놀라> 만약 자네의 다리가 뜨거워지고 붓기가 가라앉지 않는다면 자네는 감염되었다고 <놀라> 봐야될거야 그런것때 어떻게 해야 되죠? 리 분명 우리 형야 되겠지. 형제는 우리 형제는 면 괜찮아질 걸세. Okay. 네, 그게 훨씬 낫겠네요. 리형제 담요 같은 것이 있을 There's 걸세. 내일 일찍 날이 밝리 형제는 우리 형제는 우리 형제는 우리 형제는 우리 형제는 우리 형제는 어, 여기자 It smells like. Nemsingamachi. Ayo, you, y e Dude. d u e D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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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u d 가그 u d e Dude. Dude. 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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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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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숙녀씨, 허칼에자다면머릿 아, 아, 속에 거미가 들어가는게 오히려 행운이란다 하지만 니 아빠가 아, 겁을 줘서 무 아, 쫓아 이렇게 했지, 안 그래? 전이 아이 아빠가 아닙니다. 이름을 I'm 리라고 kidding. 해요. 아빠, 우리 울타리를 지를 거예요. 뜨락 락 이것저것 다 있어요. 어서 가지 않으면 저 아이가 말을 끝내지 않을 것 같군요. 저 아이가 제 oh, 아들이에요, 덕. 켄 주니어죠. 우리 부부는 덕이라고 해요. 덕? 예. Yeah. 네, 아무것도 저희를 방해할 수는 없어요. 마치 물을 벗어난 오리의 등처럼 말이에요 요즘 같은 세상에 정말 어쩌고 저쩌고 <목소리> 아, 참, 자기 아들이 디스하고 있죠 지금? 야, 근 미스터 사탄 닮았다. 얘 미스터 사탄 듣기로는 당신도 메이컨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메이컨으로 가는 방향 같으니까 다른 사람과 같이 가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요. 특히 한할때저시체놈들과좀일 처리를 할수 있으니까요. 아이가 어떻게 할지 물어볼게요. 아, 여자의 결을 들어야죠. 이해합니다. 여보, 덕 이분을 이라고 해죠그서이 여자 이름 뭐라고요? 클레멘타인입니다. 정말 예쁜 이름이구나. 감, 감사합니다. 이어서 작업을 해야 될것 같아요. 아들 밖에서 좀비가 뭐라고 쓰는지 봤을 거예요. 그리고 빨리 울타리를 만들어야 된다고요 그래, 네가 감독관을 해라. 디렉터에 타는 생각이 신나고 있죠 제가 여기서 아이를 돌보고 있을게요 일하는 거 둘러보고 보고요 네 이거 지난번에 했는데 캠이 이번에 새로 들어와가지고 그리고 마이크도 바뀌고 그런 거 때문에 지금 아예 새로 찍고 있습니다 hey there, girls. 안녕 승려분들 음, 두 사람 다 편해 보이네요 우린 잘 지내고 있어요 클레멘타인은 방금 초등학교 1학년에 대한 이야기를 했줬답니다어 어땠니 쉬워야뭐 당연히 그렇지 그럼 괜찮은거지 어쨌든 근래 3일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먹는 관계를 못본거 같아요 여긴 정말 평화로운거 같아요 안그래요 어 좋아. 클레멘타인 1학년이라는걸 알았대 도시에서 어떻게 탈출하셨죠? 캐니는 그냥 운전을 했어요. 우리 도움이 필요로만 수많은 사람들 지나쳐왔어요. 그리고 우린 그냥 지나칠 수밖에 없었죠. 그냥 무시한 채로. 괜찮아요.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일이라도 당장 집에 가고 싶지만 그런다고 우리가 겪은 일들이, 특히 덕이 겪은 일들을 떠칠 수는 없을 거예요. 이 모든 사태가 발생했다니 발생하기. 아, 발생했다는걸 알기 전으로 하고 싶네요. 이게 신의 섭리일 수도 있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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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신호등 님, 초콜릿 5개 켓선 감사합니다. 무슨 일 하셨죠? <laughs> 아휴. 수의사 였대요 아, 여, 여, 여 셜링 감님도 수의사인가 봐요. 말, 개, 고양이 이런 거 치료했었대. 조지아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었고, 리 같은 경우에는 아니야. 이전에 그랬던 거죠. 얼마 전에 그만뒀습니다. 그렇참만안 되셨네요. 글쎄요. 사람들은 항상 큰 사태가 있을 때만 대학으로 돌아간다 들었어요. 스토리 아무것도 모르는 척 죽긴 싫으니까요. 오 어, 뭐야, 내가 해고됐다는 거 알았대. 이제 내가 지금은 아니라고 했나 봐요. 어, 카차다. 아, 카차가 아니라 얘 이름 뭐였지? <목소리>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비급 트럭 다리지만제 역할은 하지요. 아, 근데 얘랑 아까 그 뭐야 아까 남자의 목소리 를 겹치는데 누군가 한 명을 죽어야겠다 이거. 둘이 목소리가 겹치면 안되는데 이거 한명은 누군가 죽여야 겠어요 일단 일로 가고 지금 저기 안쪽에 들어가보자 목장에 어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나? 여기 아무것도 없네 이게 이쪽으로 어허우 안녕? 안녕? 엄나 좋아하는데 <목소리> 안녕 서저아타니타 <목소리> 좋아요 나 트릭들 볼 거예요 나 감독관이에요 제대로 좀 일하라 애구션 완전 천진난만하다 이런 그 이건 뭐야 이거 어이 뭐야 여쩌는데 <laughs> 역시 흑인 문어 그 짤져 헤일리 일손 필요해요? 그럼 좋죠! 저기 나무들을 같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일 속도가 훨씬 빨라질겁니다 아, 오케이 My dad know how bad it is. 저희 아버지는 얼마나 사탈가 심한지 모르고 있어요 네 그러신 것 같, 그, 그, 같, 같다군요 아틀란타에 있었을 때 어린아이를 죽인 사람 모적이 있었어요 그냥 얼굴을 날려오리더군요 살아남기 위해서라 무엇이라든지 해야죠 어린아이의 머리에 대고 총, 총을 총 대고 방아쇠를 당기는 것처럼요? 그남자 주저하지도 않았었어요 귀로 확 돌아서 총구를 아예 눈 사이에 대고는 방아쇠를 당겨버렸었죠 당신은 그런 걸본 적도 없을 거예요 영화에 나오는 것과 차원이 다르다고요 당신도 그래 봤어요? 뭘요? 누구를 죽이는 거예요? 아직 그런 본적 없습니까? 어... 어... 한 사람 사서 죽여야만 했어요. 나도 멀리서 쏘는 거라면 쏠수 있을 것 같아요. 전 그저 이 울타리를 지을수 있어서 좋을 따름이에요. 아버지는 그저 가족들을 안전하게 지키고만 싶어해요. 낯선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당신 가족들은 어떤가요?